네, 사도행전 8장 5절로 8절 말씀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자, 오늘은 빌립의 사마리아 전도 활동의 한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듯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그리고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의 순교한 시체를 돌에 맞아 피투성이가 되어서 순교한 스데반 집사님의 그 시신을 그냥 방치하지 아니하고 경건한 분들이 장례를 해 줍니다. 여기 경건한 분들은 바로 신앙심이 좋은 또 복음의 말씀을 들은 그런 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장례식을 다 마치고 그 박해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 흩어집니다. 그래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지요. 1절에 보면 흩어진 그들이 사도 외에 다 흩어졌는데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래 되고 기록하고 있죠. 예루살렘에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 요 구절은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하고 딱 관련이 있는 말씀이죠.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이래 돼 있잖아요. 그 구절하고 오늘 사도행전 8장 1절에 나와 있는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 받은 자의 삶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의 성취를 암시하고 있는 거죠. 4절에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도망을 다닌 것이 아니라 두루 다니면서 도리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엄청난 핍박은 도리어 그 핍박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예언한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고 예언한 그 예언의 성취로 나타나게 됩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주눅이 들어가지고 숨어서 겁을 내고 벌벌 떨면서 자신들의 정체를 숨기고 살았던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님을 받은 자의 특징이죠. 육신적인 생각을 하면 친구와 또는 동료요 이웃이었던 같은 신자였던 같은 교인이었던 스데반이 돌에 맞아 피투성이 돼서 죽는 모습을 보면 육신적으로는 주눅이 들고 두렵고 겁이 나서 한마디로 입 밖으로 복음에 대한 말을 꺼내지를 못할 것 같은데 도리어 이들이 흩어져서 담대하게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 그들 가운데 충만히 임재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을 받은 자의 특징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과 그 소원이 일어나는 게 정상입니다. 적어도 성령님을 받아 모셨던 분들 가운데 그 성령님께 순종하고 살고 성령님으로 충만한 자들의 특징은 어찌하든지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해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전혀 마음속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식이 전혀 없다면 여러분 중심 안에 성령님이 과연 계신지를 먼저 돌아봐야 되고, 성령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못 전하는 이유는, 또 전하고자 하는 소원조차도 없다고 하는 이유는 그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고 살고 있다는 뜻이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돌아봐야 돼요. 아니면 진정으로 천국과 지옥을 믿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닌지 자신을 성찰해야 되는 것이죠. 이 성도들이 각처로 흩어진 이후 그 핍박을 피해서 도망하기 위함이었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는 이 복음의 세계적인 확산을 도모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세계적인 복음 확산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령님을 충만하게 그들 가운데 주셨던 것이죠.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충만 받았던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했던, 또 전할 것이라고 하는 그 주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죠. 그러자 하나님은 외부로부터 오는 큰 핍박이라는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세계적인 선교에 나서도록 그렇게 지금 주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러므로 초대교회를 본받자 할 때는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 성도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고 음식을 먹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듣고 또 자기의 재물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내어주고 하는 이런 것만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본받자라고 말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오해. 그게 1장부터 7장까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저도 옛날에는 항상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하면 항상 2장이나 4장 같은데 성도들이 교회 잘 모이고 말씀 잘 배우고 듣고 떡을 떼고 같이 친교하고 나누고 구제비 내서 서로 나누어주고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그것만 자꾸 제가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배웠고요. 그런데 성경을 자꾸 읽고 보니까 초대교회 모습은 거기로 끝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러면 박해를 받는 거예요. 도리어. 얻어맞고 난 이후에야 정신을 차리고 세계 선교를 향해 뛰어나갔던 거죠. 그러므로 초대교회의 진정한 모습은 성도들 자체 내에 친교와 교제와 나눔과 사랑과 은혜가 있어야 되지만 그걸 가지고 뛰어나가서 전도와 선교에 앞장서는 교회가 될 때 그게 진정한 초대교회 모습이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모습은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만이 아니라 8장 이후에 벌어지는 사마리아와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는 이 모든 것이 다 초대교회 모습입니다. 초대교회는 강력하게 전도와 선교에 앞장섰던 교회였어요. 그게 사도행전이죠. 그러므로 진정 초대교회로 돌아가려고 하면 교회 내에 교인들끼리 열심히 모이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모임의 저력을 가지고 세계 선교를 책임지는 교회로 거듭날 때 그게 초대교회의 모습이다. 한국교회가 이와 같이 진짜 초대교회 모습을 본받는다면 전 세계가 뒤집어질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는 8장 이후에 흩어져 복음 전가는 선교하는 일은 그저 생색이나 내지 주력하지 않습니다. 오직 내 교회에 살찌우고 모이고 돈 모아서 교육관 짓고 건물 짓고 장지 사고 수양관 짓고 그런 일만 지금까지 100년 가까이 하다가 지금 한국교회가 무너지잖아요. 처음부터 교회를 교두보로 삼아서 전 세계에 선교사를 막 집중적으로 파송하고 전 교회가 그렇게 움직였다면 지금 이 모양 이 꼴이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같이 조그만 교회에서 선교사님을 많이 그 선교비를 제대로 사례비를 주든지 못 주든지 우리 교회 이름으로 주 파송 선교사님을 두 분을 했다는 것은 이거는요 진짜 큰 일이고 대단한 일이고 이걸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저희 교회보다 수천 명 되는 그런 교회가 이런 식으로만 했다면 수백 명을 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몇십 명을 보냈을까요? 몇십 명을 보낸 곳이 있을까요? 예산이 10억, 20억, 1000억 이래 되는 교회에서 선교사님을 수백 명 보낸 교회가 과연 몇 교회가 될까요? 온누리 교회 정도가 그 정도로 엄청 보내는 것 같고요. 통계를 보면. 그 외에는 그저 10만 원, 20만 원 도와주는 그런 걸로 생색내고, 물론 잘하는 교회도 있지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저희 교회보다 훨씬 능력 많은 교회가 잠자고 있음에 질투가 아니라 비판이 아니라 가슴이 아파요. 초대교회는 절대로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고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구제비 내서 나눠주고 여기에 머물러 있는 교회가 초대교회가 아니에요. 초대교회는 8장 이후에 나타난 8장부터 28장까지 선교사를 보내서 바울이나 실라나 바나바나 요한이나 이런 분들 다 마가 요한 말이죠. 다 보내가지고 선교하는 교회가 초대교회였지. 교회당 짓는 교회가 초대교회가 아니었어요. 초대교회들은 교회당도 나중에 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가 지어졌지만 지금 가보면 그 교회당은 없단 말이에요. 건물은 다 무너졌다니까요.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있잖아요.
빌라델비아, 사데교회 뭐 이런 교회 있잖아요. 라오디게아 교회. 그거는 교회당은 아무도 없다니까요. 교회당 중심으로 예수 믿으면 주님이 교회당을 무너뜨려 버린다. 건물을 다 무너뜨려 버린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그렇게 자꾸 믿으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렸어요. 로마로부터 다 무너지게 하고 AD 70년경에 다 무너뜨려 버리고 예수님 연세 한 70세 되던 해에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그 위에다가 흙으로 다 덮어버렸다는 거예요. 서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벽 성전의 그 담, 통곡의 벽이라고 해서 그것만 남겨놓고 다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중에 이슬람교가 또 들어와가지고 거룩한 성전 위에다가 가증한 것을 짓는 일이 벌어졌죠. 우리는 성전 중심이 교회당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바꿔야 되고, 이 교회당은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데 도움을 받는 그런 도구일 뿐입니다. 도구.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와가지고 다 흩어졌는데 사도들은 떠나지 않아요. 사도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앞으로 박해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중심 공동체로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이방 지역에 선교할 때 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속적인 후원과 그리고 확장된 선교 활동을 도와주는 중심 지역이 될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 사도들 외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들이 남아가지고 계속해서 믿음을 지키면서 이방 지역에서 전파되고 있는 선교 보고를 받고, 그 보고 받고 난 이후에 처리해야 될 문제를 회의를 해서 처리를 해주고, 이방인들도 할례 받지 않고 세례만 받고 예수 믿도록 허용을 하는 그런 행정적 처리도 계속합니다. 그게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예루살렘 총회를 통해서 행정 처리를 또 선교의 방향을 잡아주고, 오늘 본문 뒤쪽에도 보면 사마리아 지역이나 이런 데 복음을 증거했지만 성령님이 내려오시지 아니하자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가지고 안수기도 해서 성령님의 임재를 받도록 하는 그런 것들도 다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남아가지고 취했던 선교적 배후에서 도왔던 행동이기도 하죠. 이런 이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 오늘 등장합니다. 이 빌립 집사님이 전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빌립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놀라운 표적과 기적을 나타내요. 그래서 사람들이 빌립이 전해주는 말도 듣고 그리고 그의 표적도 보고 일심으로 이 빌립이 가르치는 말씀에 청종하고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되죠. 많은 무리들이 빌립의 말을 듣고 또 그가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씀을 따랐다. 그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여러분이 그 말씀을 잘 듣는 성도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말씀과 더불어 성령님의 역사인 표적도 나타나야 되고, 말씀과 성령 사역은, 성령님의 역사는 당연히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있는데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건 반쪽이에요, 반쪽. 사도들과 빌립 집사님이 증거하는 이 말씀 안에도 표적이 나타났잖아요. 성령님의 표적을 구하셔야 돼요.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습니다. 바로 성도들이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 행실까지 나온 거죠. 그래서 빌립이 증거했던 이 선교 현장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을 통해서 행하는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 표적, 그리고 그걸 보고 한 마음으로 따르는 순종하는 성도들, 이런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확증하는 표적에 나타나는 교회가 되고, 그 말씀을 듣고 표적을 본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신자들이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도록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어제도 우리 유튜브 신자인 창원에 계신 부부 집사님, 부인은 집사님이고 남편은 아내의 아픔 때문에 공무원이신데 이제 퇴직을 했어요. 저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이제 믿게 되었어요. 아직 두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부부가 먼저 이제 믿음생활을 하는데 가까운 교회에 잘 맞지 않아서 일단 유튜브 신자로 우리 교회 등록을 어제 등록서를 쓰고 내려갔습니다. 기도도 받고 등록서도 쓰고 아들도 공무원 시험을 이제 이번 토요일 날 보기 때문에 위하여 여러분이 기도해 주면 좋겠어요. 조민수라는 우리 청년을 위해서 어제도 헌금을 하고 자녀 이름으로 헌금을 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위하여 여러분이 기도해 주면 좋겠는데요. 그런 분들이 창원서까지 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표적이 나타났기 때문에 오는 거죠. 말씀만 있다면 그 주변 교회에 다 가면 돼요. 아무데나. 말씀도 있고 표적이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항상 말씀 전하는 곳에는 표적이 나타나도록 우리 주님이 하셨어요. 제자들을 보낼 때 마태복음 10장을 읽어보시면 사도들을 복음의 말씀을 전하러 보낼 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표적이 나타내도록 하셨고, 마가복음 16장에도 제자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할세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표적으로 말씀을 확정하셨다. 그러므로 건강한 교회는 말씀과 표적이 나타나는 교회, 말씀과 성령님이 나타나는 교회, 그걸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에스겔 골짜기도 바로 두 가지가 다 나타났어요. 이번 주일날 제가 증거할 것 같긴 한데 지난주에 다 못 전했습니다만은 말씀만으로는 부족해요. 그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 말씀이 말씀되려고 하면 성령님의 역사가 있을 때 말씀이 말씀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성도들한테 백날 설교해도 안 받아들이고 안 믿던 사람이 성령님이 그만 그에게 충만하게 임재하면 갑자기 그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함께 있는 사마리아 지역의 선교 현장을 보면 귀신들이 막 떠나갑니다. 성경에 보면 사람들에게 몸에 붙어있던 귀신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옛날이니까 뭐 이런 일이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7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 지금도 많은 사람들한테 귀신이 붙어 다닙니다. 이 귀신은 죽은 자의 영혼이 아니고 타락한 악한 천사들이에요. 어제 수요일 날 이 천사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악한 타락한 천사, 귀신들, 이들이 불신자들과 막 붙어 다니면서 죄를 막 짓도록 한다니까요. 이 귀신들은 종종 믿는 자에게도 붙으려고 해요. 택한 자에게도 붙어요. 어떨 때 붙느냐? 죄를 지을 때.
그게 성경에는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해라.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분을 내고 당을 짓고 우상숭배를 하고 음란하고 막 그럴 때 마귀로 틈을 타게 하는 거예요. 부부싸움만 딱 해도요, 분노하고 막 그러면요, 마귀가 틈을 딱 타고 들어와서 붙어버린다니까요. 이걸 여러분 영적인 시각을 가져야 돼요. 이걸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러나 성령님이 임재하고 말씀이 들어오면 귀신들이 다 떠나가 버려요. 여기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질렀다 이래 돼 있지만 원어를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질렀고 그때 귀신이 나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또 많은 몸이 말라서 전 몸이 기능마비가 되어 있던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나와가지고 걷기 시작하죠. 마지막 8절에 중요한 말씀 나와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합니다. 갑자기 그렇게 기뻐함이 예수 믿는 사람이 우울하고 슬퍼하고 그만 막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예수 믿는 게 힘들고, 이게 이유가 뭔지 아세요? 성령님이 충만하지 못하고 귀신들이 붙어가지고 장난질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몰라가지고 그만 자기 감정을 이용해서 인간의 감정에 붙어가지고 우울하게 만들고 힘 빠지게 만들고 활기차게 살지 않도록 얼굴은 어둡고, 이거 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거예요. 입으로는 사람들이 막 성령님 어떻고 예수님 어떻고 하지만 딱 모습 보면 생기가 없고 얼굴이 어둡고, 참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인데 나름대로 믿음이 있다 하고 뭐 성경을 좀 안다 하고 뭐 그것도 뭐 중직자 가정의 자녀이고, 그런데 얼굴이 늘 근심이 가득하고 어두워. 이거는요, 성령 충만하지 않다는 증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성령이 충만하자 따라오는 것이 항상 기쁨이에요. 여러분, 제자들이 사도행전 13장 5절에 봐도 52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막 귀신에 떠나가고 성령님이 임하자 그들에게 그 큰 성에 막 기쁨이 충만했다. 기쁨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도 너희 많은 환난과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너무너무 기근도 있고 가뭄도 있고 환난도 있고 그랬어요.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너무너무 사도 바울이 기쁘다. 어렵고 힘들고 박해가 있고 환난이 있고 근심거리가 있고 걱정거리가 있고 막 그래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곳에 나타나는 특징은 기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면 기쁨이 가득하다 이 말이죠. 거기는 귀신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우울하게 하고 슬프게 하고 갑자기 신앙의 생기가 사라지고 막 힘들고 억지로 억지로 교회를 나오고 막 이런 경우는 아, 이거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이 귀신들이 붙어있구나. 예수 이름으로 이 더러운 귀신들아 떠나갈지어다 하고 막 명령하고 기도해서 오늘 사마리아 성에 귀신들이 붙었던 귀신들이 막 떠나가고 병이 낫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마음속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가정에 큰 기쁨이 있더라. 우리 교회 가운데 큰 기쁨이 있고 이 달성군 서재에 큰 기쁨이 있고 대구에 큰 기쁨이 있도록 귀신들이 떠나가고 성령이 충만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 주셨사오니 박해로 인하여 그들이 주눅이 들거나 복음 말씀을 전하는 것을 중단하거나 자신들이 믿는 것을 버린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님이 충만히 임재하고 성령 충만한 자들이 가서 복음을 증거하자 귀신들이 떠나고 붙었던 귀신들이 떠나고 질병이 치유되고 말씀이 두루 전파될 때에 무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보고 그 말씀에 한마음으로 순종하고 따랐습니다. 그럴 때 그곳에 성령님이 충만히 임재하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은 역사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아직 그 성에는 성령이 충만히 임재했지만 각 사람 각 사람 가운데는 아직 성령 못 받은 자가 있었고, 결국 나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와 각 사람을 안수기도 할 때 성령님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임재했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듯이 이 지역이 먼저 변화되도록 지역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민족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드리워져 있는 흑암의 권세와 어둠의 세력들은 이 민족을 덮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은 다 예수 이름으로 거두어질지어다. 이 달성군 다사 대구 지역에 머물러 있는 모든 흑암의 영들과 더러운 귀신들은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각 가정에 머물러 있는 더러운 귀신들도 떠나갈지어다. 한국교회를 분란시키고 무너뜨리고 다투고 분쟁을 일게 하고 불평과 원망을 일삼는 자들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들과 그들 위에 공중에 권세 잡고 머물러 있는 어둠의 흑암의 영들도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그 성과 그 지역에 그 가정에 그 교회에 기쁨이 충만하게 해주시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육신의 질병으로 또 사고로 어려움 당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을 돌보아 주시고 또한 미래의 진로를 위해서 취업을 준비하며 공부하고 시험을 보는 그런 모든 청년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대학을 준비하는 모든 청년들 기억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좋은 결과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